EQS 580 SUV 차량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게 되면 손잡이 부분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문을 열거나 잠글 수 있는 버튼인데, 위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문을 열 수 있는 버튼, 아래쪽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문을 잠그실 수 있는 버튼입니다. 시트를 조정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앞, 뒤, 전체적인 위아래, 허벅지 부분 위아래, 허벅지 받침 앞뒤, 등받이 각도, 헤드레스트 위아래까지 조절이 가능하시고, 열선이랑 통풍 각각 3단계 조절이 가능하십니다. 가장 오른쪽에 있는 R 버튼은 버튼을 눌러주신 후에 시트를 조정을 해주시면 조수석을 조절이 가능합니다. 고객님께서 메모리 시트 저장을 하실 때에는 시트 포지션이랑 핸들 포지션, 사이드 미러까지 다 조정을 해주신 후에 저장을 하고 싶다 하시게 되면은 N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1번 눌러주시면 소리가 한번 나면서 저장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.